겨울마다 올해는 진짜 괜찮은 패딩 하나 사야지 하면서 막상 사보면 어쩐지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죠. 입으면 부해 보이고 따뜻한데 답답하기도 하고요. 오늘은 그런 시행착오 없이 한번 사면 후회 없는 패딩을 고르는 법, 그리고 집에서 오래도록 관리하는 법까지 하나씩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패딩의 길이, 숏, 미디, 롱의 차이. 패딩은 길이에 따라 세 가지로 나뉘죠. 숏 패딩, 미디 패딩, 롱 패딩. 숏 패딩은 가볍고 활동성이 좋지만 상체가 강조돼 보여서 중장년층에게는 비율이 다소 짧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대신 키가 작거나 하체가 통통한 분들에겐 비율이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롱 패딩은 따뜻하지만 체형이 눌려 보이기 쉽고 움직일 때 둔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추천드리는 건 힙을 덮고 허벅지 중간까지 오는 미디핏. 단정하면서도 따뜻하고 실내 실외 어디서든 자연스럽습니다. 충전재, 솜, 오리털, 거위털의 차이. 패딩의 핵심은 충전재입니다. 어떤 소재를 썼느냐에 따라 보온력과 착용감이 달라지죠. 솜 충전재는 가볍고 세탁이 편하지만 오래 입으면 눌리고 복원력이 떨어집니다. 오리털 패딩은 따뜻하고 가성비가 좋지만 시간이 지나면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거위털 패딩은 가장 가볍고 따뜻하며 복원력도 뛰어나지만 가격이 높아요. 가장 이상적인 비율은 오리털 팔십 퍼센트, 깃털 이십 퍼센트 또는 거위털 구십 퍼센트, 깃털 십 퍼센트. 솜 충전재를 고를 땐 폴리에스터 칠십 퍼센트 이상 혼방에 솜볼 형태인지 꼭 확인하세요. 눌리지 않고 오래 갑니다. 겉감, 광택보다 내구성. 겉감의 질은 패딩의 수명을 결정합니다. 너무 반짝이는 나일론은 사진에선 예쁘지만 실제론 금세 질리게 됩니다. 매트하고 촘촘한 폴리에스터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혼방이 가장 오래가고 오염에도 강해요. 손으로 살짝 쥐었다 폈을 때 형태가 금세 복원되면 좋은 소재입니다. 색감, 한 벌로 여러 코디가 가능한 색. 패딩은 여러 벌 사지 않죠. 그래서 활용도 높은 색 한 벌이 중요합니다. 활용도 높은 톤에는 오트밀, 카멜, 세이지, 크림, 블랙이 있습니다. 얼굴빛을 살리는 톤으로는 light mocha, dust blue, light gray. 피해야 할 톤은 너무 광택 있는 실버톤, 네온톤입니다. 만약 무난한 블랙을 사고 싶으시면 완전한 블랙보다는 살짝 부드러운 차콜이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사이즈 선택. 끼지 않게 살짝 여유 있게. 패딩은 사이즈가 일 센티미터 차이로 인상이 달라집니다. 팔을 앞으로 뻗었을 때 당기지 않고 어깨선이 살짝 안쪽으로 들어온 정도가 적당해요.
팔을 올렸을 때 안쪽 니트가 딸려 올라오지 않는지도 체크하세요. 한 치수 여유 있게 사는 것. 그게 가장 자연스럽고 편안한 핏입니다. 모자. 있는 게 좋을까, 없는 게 좋을까? 모자가 있으면 따뜻하지만 목이 짧아 보이거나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탈부착 가능한 후드형이 가장 실용적이에요. 평소 머플러나 스카프를 즐겨 하신다면 후드 없는 스탠드 카라형을 추천드립니다. 단정하고 깔끔해 보입니다. 하이 핏. 상체는 볼륨, 하체는 균형. 패딩은 상체가 도톰하니 하의는 곧고 단정한 실루엣으로 잡아주는 게 좋아요. 미디 패딩엔 일자 핏 팬츠, 스트레이트 데님, 숏 패딩엔 와이드 팬츠, 플리츠 팬츠, 롱 패딩엔 슬림핏 슬랙스, 스키니핏. 패딩을 활용한 코디 네 가지. 톤 on tone 베이지 룩, 라이트 베이지 패딩, 크림 니트, 카멜 팬츠, 베이지 부츠. 시크 charcoal look, charcoal 패딩, 그레이 니트, 블랙 슬랙스, 실버 액세서리. 세이지 포인트 룩, 세이지 패딩, 아이보리 터틀넥, 베이지 팬츠, 올리브 로퍼. 데일리 크림 룩, 크림 패딩, 데님, 화이트 스니커즈. 가볍고 단정하게 어디서나 자연스럽습니다. 관리법. 패딩은 자주 세탁소에 맡기면 충전재가 눌리고 복원력이 떨어집니다. 한 시즌 한두 번 정도는 집에서 직접 관리해 보세요. 먼저 세탁 전 준비입니다. 지퍼, 단추, 주머니 모두 닫아주세요. 열린 채로 돌리면 안감이 뒤틀릴 수 있습니다. 세탁망에 넣고 울샴푸나 중성세제를 사용하세요. 세탁 코스는 울코스 또는 저온 약탈수, 고속 탈수는 깃털이 한쪽으로 몰립니다. 세탁 후에는 손으로 물기를 눌러 빼고 건조기에서 저온으로 십 분 정도만 돌려주세요. 이때 테니스공 두세 개를 넣으면 충전재가 고르게 펴집니다. 그 다음은 통풍 잘 되는 곳에 평평하게 눕혀서 자연 건조. 햇빛이 너무 강하지 않은 곳에서 말리세요. 건조 중엔 중간중간 톡톡 두드려주면 볼륨이 살아납니다. 완전히 마른 뒤에는 의류 브러쉬로 정리하거나 드라이기 찬바람으로 살짝 정리해주면 좋습니다. 충전재의 비율, 소재의 질감, 색의 조화, 그리고 관리법까지 알고 나면 패딩은 그냥 방한복이 아니라 당신의 겨울을 가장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옷이 됩니다. 실버포에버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당신의 겨울이 따뜻하고 단정하게 빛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